네, 플레이하겠습니다. 키퍼 먼저 하실 거예요? 두 번 하실 거예요? 네. 아싸! 패스. 아이! Nice shot! Blue 하겠습니다, blue. 네. 아샤. 계속! 네, blue! Good 수비. 아샤. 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아, 이거 플레이. Blue 하겠습니다. Nice keep. 아유, nice keep. Nice keep. 까비. 에이! Nice 마무리. Good shot. 네, blue팀 중간 볼 하겠습니다. 예. 플레이. 아, nice 마무리. 반대도 있다. 오이, 플레이. 아샤, 아샤. Good play, good play. 네. 플레이 하겠습니다. 플레이. 까비. Blue.
아, 까비 까비 nice 패스. 이거 댕기면 안 돼. 그냥 불편하게만, 불편하게만.
컷. 침착하게. 계속. 아우, nice 컷. Good cut. 깔끔한 컷. 아, 까비. 까비. 자, 계속.
아유, good 패스. 키퍼 바꾸고 갈게요. 키퍼 바꾸고 갈게요. 네. 한 번 더 하실 거죠? 네, 플레이. 아유, 내릴게요. 내릴게요. 네. <laughs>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두 분 다? 네. 호흡하시고. 괜찮으세요? 플레이하겠습니다. 플레이. <laughs> 자. 오이. 아시아, 아시아. 네. 레드 할게요. 아, nice. 아이샤. 아, 까비. Nice. 코너. Nice 마무리. 아, good 패스. 네. 할게요. 샤. Nice 터치. 아, 까비. 아깝다. 오른쪽 들어갔었는데. 까비. 레드 할게요. <laughs> 까비, 까비. 네, 턴. 반대 간다. 아, 반대. 계속. 자, 반대. 패스. Good shot. 네, 블루 할게요. Nice 패스, nice 패스. 네, 플레이. 아샤, 까비. 레드. 아이스 콜. Good call. 계속. 아샤. 아샤. 아, good. 아샤. 아유, good 수비. 코너 할게요. 코너. 아, 키퍼 바꾸고 갈게요. 네, 키퍼 한번 바꾸고 갈게요. 잠시만요. 네.
네, 플레이. Nice cut. 잡으셔도 돼요. 까비. 블루하겠습니다. 다시, 다시. 네, 키퍼 잡으셔도 돼요. 어우, 내릴게요. 다시. 괜찮으세요? 네. 플레이하겠습니다. 플레이. 자. 다시. Good 패스. 아, good 패스. 레드 할게요. 나이스. 아이, nice. 아, good 패스. 에이, 다시. 아이, 까비, 까비. 플레이. 오, 자, 계속. 아샤. 됐다. 그치. 마무리! 마무리! 아, 까비. 블루 할게요. 네. Let's go. 자, 코너! Nice, nice. 코너요, 코너. 네. 나이스. 키퍼 바꿀게요. 키퍼 바꾸고 할게요. 잠시만요. 네. 네, 플레이.
아이고 패스. 마무리! 아이, nice keep! 아이, nice keep. Good shot, good shot. Nice keep. 아, good 패스. 아, 까비! Good 패스, good 패스. 자. 아, 불러! 네. Nice 비, nice 비. 아샤.
뺐다가 우리 거 만들자. 우리 거 만들자.
까비. 확 빼야 되는데. 까비. 네, 내릴게요. 네. 네, 레드 할게요. 까비, Blue. 아샤. Good. 아, 길다. 까비. Nice turn. 계속. 아샤. 아이고, 패스. Nice keep. 다시, 다시. 괜찮으세요? 네. 중간볼 하겠습니다. Nice 마무리. 네, 플레이 하겠습니다. 플레이. 까비. 잡으셔도 돼요. Nice keep. 패스. 자, 반대 있다. 까비. 아이고, 수비. 아샤. 마무리. 아이. Good 패스, good 패스. Good 수비. 계속. 계속. Good 수비, good 수비. 아, 까비. Blue 할게요. 샤, 샤. Good 패스. 까비. 네. 코너. 계속. Nice keep, nice 수비. 앞에 있다. 간다, 간다, 간다. 앞에도 있다. Nice shot. 아, 까비. Nice shot. 아, 계속.
아, 플레이! 네, 종료하겠습니다.